한 달 만에 젬파이 모임 왔는데 오늘은 여기서 합니다.
제가 참여했을 때 젬파이 밋업은 매달 마지막 주에 열렸던 것으로 아는데 2024년 10월, 11월 젬파이 밋업에서는 특별한 이벤트와 초청이 있었습니다. 일정이 앞당겨진 것도 있고요.
이제 거의 22회차가 벌써 됐는데
그리고 11월 중순에는 지스타 행사 일정도 있었죠.
원래 하던 저희 마지막 주 화요일에 준비를 해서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오늘의 주제는 이제 오늘은 조금 더 게임 쇼케이스와 네트워킹에 집중을 할 거고요. 먹고 서로 여러 가지 이야기 나누시기 때문에 이제 올해 말부터 그리고 내년에는 본격적으로 조금 더 강화된 모습으로 갈 예정이니까
10월 밋업은 지금까지 진행해온 meetup 장소와 다르게 PC방에서 진행하게 되었네요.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현재 캣제리스에서 일을 하고 있고 이번에 포톤게임잼 개최에서 총괄 맡게 된 양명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11월 밋업에는 인디게임 셀레스트로 유명한 개발자 노엘 베리가 캐나다에서 내한한다는 소식입니다.
부터 조금 더 프로페셔널하고 조금 더 저희가
포톤게임잼의 참가자 엑스에서 이제 시연을 하러 오셨습니다.
11월 5일에 진행된다는 소식이에요.
그래서 그와 관련돼서 간단한 이벤트를
데브래프터라고 하는 2인 멤버로 활동하고 게임을 같이 만들어보는 커뮤니티예요.
돌아다니면서 활동을 하고 있고, 여기서 공유한 내용들은 이제 노션이랑 젬파이 그리고 티스토리 블로그에 활동 내용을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처음 게임 개발에 도전하고 시작하는 사람들에게 좋은 모임이네요. 요즘 정기적으로 모여서 게임 개발하는 모임이나 게임 만드는 방법들의 영상들도 많이 생겨서 좋네요.
게임 만드는 거 처음 도전하는 사람들에게는 인터넷이나 조금만 찾다 보면 강좌들도 나오니까요. 그런데 혼자 게임을 또 막상 만들다 보면 쉽게 만들 수 없는 게 게임 개발이죠. 게임 개발의 시작은 작게 만드세요.
아주 바람직한
이 친구 위치 자체가 잘 눈에 안 띄다 보니까 얘가 튜토리얼 개념인 거죠?
이걸 세 가지 네.
얘가 이제 한 몇 단계에서 끝나요?
저도 잠깐 해봤는데요. 시연 참가팀 중 두 팀이 예선을 거쳐서 게임 토너먼트를 진행하여 3등까지 상품을 주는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장착이라는 테두리에 박스를 하나 어차피 이쪽은 속성을 하실 예정이거든요. 네. 양쪽 다
점. 점. 아, 다시 돌아왔어, 돌아왔어, 돌아왔어. 안 돼, 안 돼. 원점으로 돌아오기 너무 슬퍼.
이 게임도
아니 패턴을 다 외워버려가지고
한참 있다가 방금 태초 마을로 돌아가고.
아.
안 돼! 너무 잘 만들었다, 이거.
보스가 좀 약하긴 해.
처음에는 할만하다고 생각했는데 떨어져서 생각보다 어렵네요.
근데 오늘은 PC방에서 하는 거여가지고.
아, 저분은 칼이 없는데요?
네.
어떻게 해야 이기죠?
상대 때리면 끝나요.
아, 그래요? 칼 쥐고 있으면 뭐가 좋아요?
상대는 공격 못해요.
여러 개 찍었어요? 회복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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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복한다.
아, 저게 회복이었구나.
빨리 이석을.
저장이 안 되고.
선생님, 빨간색이에요, 파란색이에요? 빨간색.
저장
게임 그래픽과 같은 경우에
관련된 학과 수 있는데요. 사실 쳐내기 시작하면 거의 방어가 어디
한성대학교
타이밍 맞춰서 쳐내기 못하면
말도 하고.
진짜
1인 개발을.
아, 팀으로 하고 있어요.
네, 방어할 때 써야 하고요. 쳐내기
그래픽
그래서 거의 쳐내기 하단수.
쉽지 않으시죠?
아, 결국 여기야 쉽지 않죠.
아, 근데 아, 이거 쳐내기 했으면
네, 이제 산나비에서 영감을 얻기도 했거든요. 어떻게 된 거냐면은 지금 산나비를 22년도 이제 12월에 버링거에서 저 온라인
몬스터는 상관없고 몬스터는 이제 허접이잖아요. 근데 캐릭터가 배경이랑 뭉쳐있는 것 때문에 좀 걱정하시는
가라.
했어? 아직이야? 조금만 더.
원래 졸업 작품 시작한 건 아니고
안 돼.
일부러 친구는
아, 그러면 뭐 게임
튜토리얼을 건너뛰고 하면 안 되겠죠? 네, 최주영님께서 한번 설명해
조용사의 검술, 핵심 한 방을 노린다.
안쪽에서 또 시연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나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자리를 또 마련을 해보겠습니다.
한방 싸움인데 결국 타이밍 싸움이군요.
아까는
세모 모양의 물체가 이동하면서 공을 들고 위층의 목적지까지 점프해야 하는 게임이군요. 미션을 성공하려면 점프 각도, 높이, 거리 조절이 중요하고 무엇보다 공을 짊어지고 도착해야 클리어되는 구조네요.
근본적으로 같이 하면은 일단 더 유리한 환경을 구성하는 것에 일단 현재는 이제 가장 초점을 두고 있고요. 하지만 전체적으로 현재
받게 되셨습니다. 네, 구글 기프트카드 5만 원어치 제공해드립니다. 5장이 잘 보일 수 있도록 쫙 펼쳐서 네, 사진 촬영에 도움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저스트 원소도 좀 아쉬우실 수 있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글 기프트 카드 한 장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11월 젬파이 왔습니다. 오늘은 이번 11월 젠파이는 조금 특별한 날인데요. 캐나다에서 아주 유명한 인디 개발자 게임에 대한 소개와 교류를 하기 위해서 한국에 방문했습니다. 많이 기대해 주세요. 저도 기대가 많이 됩니다. 곧 겨울이 올 것 같아요. 감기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영어로 혹시 하셨나요?
시간이 흘렀는데 이번에는 이제 좀 특별하게 저희 한국에 방문해 주시는 그 인디게임 개발자분들과 함께 하게 됐고, 잠깐 드리자면 저희가 그 최근에 혹시 대구 컨텐츠 페어에서 저희가 전시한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포르투갈의 인디엑스라는 인디게임 전문 어워드 행사하는 곳이 있습니다. 거기 그런 어떤 기회를 가져가실 수 있도록 꾸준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글로벌에서 이벤트를 하는데 1회입니다. 1회차. 1회인데 처음 하는 건데 상당히 크게 시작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국내에 있는 서브컬처 여러분들이 많이 아실 거예요. 서브컬처 그런 어떤 행사들이 많이 있는데 교류가 잘 됐다 해서 즐겁게 같이 이야기 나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물론 첫 회라도 좀 불안하긴 합니다. 아시겠지만 모든 첫 행사는 어떻게 될지 모르는 부분들이 있죠. 하지만 이제 중국에서 하는 만큼 많은 분들 오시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뭐 좀 시간이 이것도 얼마 안 남아서 저희가 하는 행사들 아시겠지만 항상 급하죠. 그래서 빨리 사람 모집해서 즐겁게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노스웨이와 노스웨이분과 그리고 사라 노스웨이 두 대표님이죠. 노스웨이 게임즈의 대표이자 또 부부, 평생의 동반자이신 두 분 덕분에 이게 성사될 수 있었습니다. 그 한국 인디게임협회 인디풀 게시판을 통해서 이제 오셔 이야기를 남기셨고, 그래서 저희가 이제 젠파이랑 같이 이제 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서 오늘 이 자리까지 함께 할 수 있었고요. 그래서 두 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분들의 게임이 여기 지금 전시돼 있어요. 이따 네트워킹 하실 때 게임 한번 플레이 해보시고, 많이 걱정을 하셨어요. 사실 왜냐면 이 게임이 저는 해봤거든요. 해봤는데 텍스트가 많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좀 많이 걱정을 하시는데, 그래도 여러분들 이번 기회에 motivation, 영어를 공부할 <laughs> motivation을 많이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은 이제 셀레스트 개발자분이시죠. 노엘바리가 이제 함께 해주셨습니다. 이미 많이 분들이 아실 거예요. 셀레스트 같은 경우에는 사실 되게 상당히 어려운 게임인데, your game is so difficult. 그리고 안 되겠지만 라면 끓이기 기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게임 jam을 한번 하려고 하고, 그렇게 하는 이유는 이제 사실은 큰 뜻이 숨어 있습니다만은 그런 부분들은 이따 네트워킹 하면서 게임 jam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한테 말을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오늘 보시면 여기 저희가 이제 저희 행사 아시잖아요.
영어를 배워도 늘 익숙하지 않은데
저희 젠파이 항상 특징은 여러분들이 즐거운 추억, 유익한 정보와 즐거운 추억을 가져가시길 원하기 때문에 이제 다 우리 지금 오시는 분들한테 excuse 해서 이제 기념 카드 아마 들어오실 때 하나씩 받으셨을 거예요.
정말 편해졌네요.
그래서 이제 원래 목적은 이 만든 기념 카드를 모든 분에게 나눠드리는 건데, 그냥 나눠드리면 재미없으니까 이제 저기 이제 플로랑, 저희 멤버 중에 하나 플로랑이 게임 jam에서 만든 게임이 있습니다. 그 게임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뽑기 가챠 게임이거든요. 하셔가지고 카드를 뽑으시면 그 카드를 드릴 예정이에요. 그래서 그 카드를 이따
And I'm going to talk a bit about how I make games. I wasn't really sure what to talk about, so I just decided to come up with this because people often ask me how I make games, and I explain, and then they're usually like, why don't you use a big game engine?
섭외가 오래전부터 진행되어 있던 것이 아니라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대화 중에
And I don't. I use my own little stuff, so I wanted to talk about that a little bit today. So yeah, I'm Noel. I've worked on games for a long time, since I was a kid.
섭외 얘기가 나왔고 섭외가 갑자기 이루어졌다고 하네요.
I just kind of been doing it. It's been a lot of fun. This is some of the stuff I worked on recently. But I don't usually use big game engines, even though I think they're really cool. And I just want to kind of quickly talk about what I mean by like a game engine, because people have different definitions. And so I usually mean like Unity or Unreal or Godot or GameMaker, things like that, that are kind of all-encompassing big tools that just are like the singular thing you make the game in. And I have used them and I like them a lot, but I usually make my games in a different way.
주변에 관심을 자주 가져야 되는 것 같습니다.
I also don't know how fast I should talk, but
교류와 커뮤니티에 관심을 가지고
slow, okay. <laughs>
본격적으로 참여한 게 2023년 말부터니까요.
Yeah, so, yeah.
참여 활동 초기에는 어떻게 돌아가는지 몰랐어요.
So when I say that I make games without an engine, I don't mean that I make them entirely from scratch, because sometimes when I say, oh yeah, I don't use Unity or something, people are like, oh, so you write it completely from scratch, and it sounds like a lot of work.
커뮤니티의 문화라는 것도 조금씩 적응하던 시기였고요.
But I don't. I use libraries, and I use lots of really cool frameworks and stuff like that. And there's a lot of really good ones, and as time goes on, there's more and more really cool ones. So I don't make games just from scratch, because that would be too much work. So I use tons of cool little libraries that I can talk about later more. And I also don't mean that I don't use any tools. So I use lots of tools to make games. I'm not, coding in all the art myself or something like that. I'm still using lots of really cool open source tools to make levels, to make art, to make all the things that go into a game. And then when I say that I'm making stuff without an engine, I also don't mean that I'm coding it specifically for a single platform. Because a lot of time people say like, how do you get it on other platforms if you're not using a game engine? And actually a lot of amazing, awesome libraries are very portable these days. So as time goes on, it's a lot more accessible to port your games and get them working on different platforms even without using a giant engine. So this is kind of what it generally looks like when I make games. So I use my own little framework that I made called Foster, and it uses a library called SDL. And SDL is kind of, if you haven't heard of it, a really big library that gets your game running on all sorts of platforms. So it'll run on Linux and Mac and Windows and PlayStation and Xbox and Nintendo Switch, and it kind of gets your game running and gets you input, but it's written in C, and I like to write in C sharp, so I have a kind of C sharp wrapper around it. So that's kind of the general, that's what it looks like when I start my game in just my own little C sharp engine. So this is a game I made earlier this year for fun. It was just a free game that's on the internet called Celeste 64, and we used my little engine for it, or my little library framework thing. So it wasn't built with a normal engine. We just kind of started drawing stuff on the screen. And for that we needed a level editor. And I didn't want to make a level editor because that sounded like a lot of work. So we found this one called TrenchBroom, which is actually an open source Quake editor. And we just made all the levels in that. So we started drawing stuff on the screen, and we made stuff in this Quake editor, and then we made levels, and we made the whole game in like a week, which was fun. And this is a game I'm working on right now with my brother. This is kind of a smaller side project that we've just been doing for fun. And it's also in my own little framework thing.
And it has a lot of the UI and stuff, but like I didn't do the UI myself. It's a library called Dear ImGui, which is like a really nice library to kind of draw stuff on the screen and like tap button and text input. So even though I've written my own, it's like 12 years old, and then I slowly moved through other things. And I think this is kind of a gradual, like it wasn't like I didn't one day be like, I'm never going to use an engine or something. I just kind of gradually fell into this. So I used GameMaker, and then I used Flash, and then I used, when Flash kind of died, I started using HTML5, because I wanted to still make games in the web. And then I switched to XNA at some point, because XNA was kind of how you made games for Xbox, and like a long time ago, in like 2008 and stuff. And that was a really nice experience, because that was kind of, it gave you all the tools you kind of needed to just run a game without a big editor around it. So I could just like code some stuff in C# and say like draw a sprite here, and it would just show a sprite on the screen. And I liked that a lot. And then from that, I kind of went into like C++ and learning a lot of stuff because I wanted to try making my own kind of implementation of XNA, because when XNA was deprecated
저도 그의 의견에 동의합니다. 게임 엔진을 사용해도 좋고 사용하지 않아도 좋고요.
in 2013, and there was open source ports that you could use for Celeste and stuff, which I'll talk about soon.
성향이라고 생각합니다.
And I also just like learning how games are made and the technology behind them. So just kind of a fun thing for me to do.
게임 엔진도 사용해보고 다양한 툴들을 사용하는 거나 배우는 것에 관심이 있다면
And then finally, I also like it when people mod and hack my games. So some people don't like it when people hack apart their games. I really like it. I think part of the reason Celeste is still around to this day and people care about it is because of a huge modding scene that developed out of it.
대부분 사람들은 게임 만드는 것이 목표이더라고요.
So I really like people being able to easily hack apart my games.
그건 프로젝트를 해보면서 자기 성향들을 찾더라고요.
And if the tools and resources and libraries I use are all open source and accessible, it's much easier to do that because all the stuff is just there. So even if the game isn't necessarily open source, all the assets and stuff around it are really easy to like, modify and update.
프로그래머들 같은 경우가 더 두드러지더라고요.
And that kind of goes along with like making sure the game can still work in 20 years, because a lot of the time, libraries die or people stop maintaining them, but fans will maintain them because they're excited about the project.
게임을 좋아해서 게임을 만드는 것을 시작했는데 게임 만드는 것보다 게임 시스템이나
And then I think like stuff is changing slowly. I think there's been a lot more cross-platform libraries and frameworks that have developed in the last few years.
게임에 들어가는 기술을 구현하는 것이 더 흥미있다던가 말이죠.
So I feel like there was a time, probably in like 2010 and earlier, where it wasn't really as feasible to kind of make your own little framework and just make games in it.
저도 그건 공감하는 것이 1인 게임 개발을 하다 보면 그렇답니다.
It was a lot harder. There were a lot fewer resources. And I think with time, that's kind of changed. So I'm just going to quickly talk about some games that I think are cool that were made this way. So Celeste, this game, that obviously we made, and we made it without an engine. It was in XNA, it's like a little framework, and then it was later ported to FNA, which is like an open source reimagination of XNA. And that's kind of what I mean, because XNA is deprecated. It does not exist anymore, it's not maintained, but there's like communal versions of it that are maintained and have been maintained for the last 15 years.
게임 엔진을 사용하지 않는 것이 약점이 되기도 하지만
So even though Celeste at some point will not be able to use XNA to run anymore, there's open source versions of it that can run forever.
경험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각자 추구하는 방향과 다양성이 있으니까요.
Balatro is a really cool game that I played a lot of, and it was made in a thing called Love2D, which is just like a open source little game framework made in Lua. So you can write your games in Lua and run them. So this, you can actually, like if you download Balatro, you can extract all the Lua code and just see how the whole game was made. Stardew Valley was another game made in a very similar way to Celeste. It was using XNA, and now it uses Monogame and FNA to run on modern platforms. Animal Well is another game that came out recently. This one is a bit more interesting because I would call this more from scratch, and it's not what I would want to do, but this game is something that was made basically from scratch in his own engine entirely. And because it's a pixel art game and fairly simple, he could do that. So if you download this game, the entire game is 30 megabytes because it's just his game running on the hardware. And then BBBBB is a really awesome game, and it's open source now. You can just see all of it, how they made the whole game. It's like a C++ game, but it's very cool. And then also Rogue Legacy 1, which uses the same engine as Celeste, is now just open source and on the internet, so you can see how they made it. And it's, yeah. Okay, yeah, cool. So I also want to talk about why I think it's a bad idea to do this, <laughs> because even though I love it, I don't think it's necessarily like a perfect, great idea to do. It can take a lot longer to get a project started because you have to actually think about what do you need. If you need a level editor, do you use a pre-baked existing level editor that you can find somewhere, or do you write your own? And things like that. It just, it's going to take longer to get started. You're kind of on your own. I was talking about the communal aspect of it earlier, but when things go wrong, if you have to, find some terrible bug somewhere, you kind of have to find it on your own sometimes, because there isn't a giant company supporting the tooling you're using. It's just you and whoever else is excited about that tooling. Some of the tooling, has like SDL. They have full-time people working on it, but it's still a little bit on your own. And then it can take more effort and knowledge to get started. There is other game engines that you can kind of check out and put in, and it's a bit more expensive. But I think there's a lot of libraries and stuff that make it very accessible. For example, the engine that Laptron is written in is actually web accessible. You can kind of Lua scripting language, so you can just like start drawing stuff and it
일단 그 층에서 경찰국을 찾아야 돼.
So I think we might be able to bar actually. No, but that's the problem. So
그렇죠.
But that's there.
처음 처음
Yeah. Oh, you definitely
아.
이번 영상이 많이 늦어졌네요. 개인적으로나 국가로서나 어려움이 많았네요. 잘 극복해야겠죠. 작년에 올렸어야 할 영상을 올해로 넘어와서 소식을 전해드리게 되어서 조금 늦었습니다. 유난히 이 영상이 작업 시간이 오래 걸렸습니다. 영상을 만들면서 길이에 대한 고민이 더 커졌습니다. 이제 봄이네요. 점점 따뜻해지는 게 몸으로 느껴지더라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곧 다른 영상으로 만나요.